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이고요. 좀 쌀쌀합니다. 여, 기상청 예보로는 최저기온이 일 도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영 점 구 도. 오늘 그냥 최저기온이 영 점 구 도이고요. 아직 영하는 아니지만 상당히 쌀쌀합니다. 지금 일곱 시 사십사 분이고요. 사 점 칠 도 외부 기온입니다. 사 점 칠 도 나오고 내부 기온은 지금 이십칠 도, 이십사 도 나오네요. 내부 기온은. 벌들이 좀 쌀쌀한데도 계속 활동을 해요. 저는 계속 그 실내에서 이걸 보거든요. 씨씨티비를. 지금 여기 벌도 밖에 나가. 근데 이렇게 차가운 날씨에도 벌들이 외부 활동을 해요. 그리고 외부 활동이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가 보니까 죽은 벌이 많아요. 죽은 벌을 계속 벌들이 끄집어냅니다. 그래서 내가 밖에 나가 봤어요. 자, 지금 열 시가 넘었는데 정상적이라면 벌들이 활동을 안 해야 되는데요. 외역벌들이 밖에 나가서 채집 활동도 합니다. 이렇게 추운데 참 희한합니다. 지금 내가 밖에 나가니까 굉장히 손이 시려워요. 춥습니다. 지금 온도가 사 점, 아직 사 점 몇 도밖에 안 되는데 상당히 추워요. 자, 이건 그래서 제가 지금 스마트폰을, 주머니에 있는 스마트폰을 꺼내 가지고 이걸 하는데 아주 벌통 안에서 뭐 희한한 걸 많이 끄집어냈고요. 아이고, 벌을 많이 끄집어냈고요. 지금 이 시기에도 혀를 길게 빼물고 죽은 벌이 있어요. 혀를 길게 빼물고 죽은 벌은 뭐 몇 마리 되지는 않는데 어쨌든 간에 혀를 길게 빼물고 죽은 벌도 있고, 혀를 길게 빼물지 않고 죽은 벌들은 이게 도봉으로 아니면은 이게 늙어서 죽은 벌, 이런 건 멀쩡한데 죽었네요. 요, 요건 또 혀를 길게 빼물고 죽었잖아요. 이거 혀를 길게 빼물고 죽은 벌이, 이런 건 뭐 몇 마리 있어봤자 아무 뭐 상관도 없고요. 자, 혀를 길게 빼물고 죽은 벌이 몇 마리씩 있고, 그냥 멀쩡하게 죽은 벌도 있고, 어, 제가 얼마 전에 그 페트병 사양기를 잘못 사용해 가지고 이 사양액이 벌통 내부로 흐르는 바람에 벌이 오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죽었어요. 그렇게 많이 죽었는데도 어제 제가 소문 비행이 꼭 마치 분봉 난 것 같이 봄에 삼월이나 사월달 같이 어마어마하게 이것도 혀를 길게 빼물고 죽었네요.
어마어마하게 소문 비행을 하는 걸 보고 벌이 많이 늘어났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죽는 벌들은 이 정도 죽는 거는 상시 죽는 거니까 별 문제가 안 된다 이렇게 보고요. 어쨌든 지금 아침인데 요렇게 죽는 거는 이건 아무 상관도 없어요. 이 정도 죽는 것은 지금 벌들이 대체적으로 세력이 아주 크진 않지만 비교적 강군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런 거 몇 마리씩, 지금 몇 마리가 아니죠. 상당히 많이 죽었지만 이 정도 죽어도 별 문제가 없다. 문제는 이 벌통이 문제입니다. 이게 시월 일일 분봉군이거든요. 시월 일일 분봉군인데 지금 개상이 올라가 있고요. 지금 애벌레를 물어냈는데 이게 키우던 애벌레를 물어낸 것 같지는 않고요. 제가 개상을, 봉판을 개상으로 올리고 단상에다가 공소비를 넣어주었는데 공소비에, 그러니까 이게 터지지 않은 방이 좀 있던 소비를 넣어 주었어요. 거기서 꺼내서 나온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애벌레도 많이 끄잡아냈어요. 다시 말해서 지금 날씨가 추워지니까 애벌레를 끄잡아냈다 이렇게 보이고요. 이거는 이따 낮에 이제 온도가 올라가면 필히 이건 내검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게 정상적으로 그러니까 키우던 애벌레를 끄잡아낸 건지 내가 넣어준 공소비에서 죽은 애벌레를 끄잡아낸 건지 이걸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되고요. 만일에 추워서 그랬다면 대책을 세워야죠. 지금 여기서는 내가 막 치우고 있지만 어쨌든 혀를 빼물고 죽을 벌이 몇 마리 정도는 있지만 뭐 크게 우려할 만한 상황은 전혀 아니고요. 요건, 요것도 벌이 아직 되기 전인데 끄잡아냈네요. 어쨌든 날씨에 영향을 받기는 받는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것도 혀를 길게 빼물고 죽었잖아요. 근데 혀를 길게 빼물고 죽는 게 지금 죽는 걸로 봐서는 이게 농약 피해로 죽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내부에서 글쎄요, 응애 때문에. 응애가 지금 전체적으로는 없고 딱 한 통에서 응애가 발견됐다고 그저껜가 며칠 전에 내가 올렸어요. 딱 한 통에서 응애가 딱 발견됐고요. 여기는 지금 뭐 하얀 실 같은 것도 끄잡아냈는데 이게 뭔가 모르겠네요. 이거는 소비소충 저거 같은데 여기 애벌레도 좀 나와 있고, 어쨌든 뭐 크게 우려할 만한 상황은 아니지만 이게 죽은 벌이 많이 지금 나왔습니다. 오늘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오늘이 십일이란 말이에요. 날씨는 온도, 지금 여기에 내가 설치한 온도계상으로는 사 점 구 도, 약 오 도 정도 되지만 제가 나가서 지금 이렇게 하는데 손이 시려워서 아이 추워서 그냥 굉장히 춥다 이렇게 느꼈어요. 지금 입구에 또 벌통이 이거 이제 제이 양봉장에서 철수한 벌통이 또 있어요.
이게 이제 야간에 철수해 가지고 무거워서 저 안으로 못 가고 그냥 입구에 내려놓은 벌통이거든요. 여기도 이제 혀를 빼물고 죽은 벌이 몇 마리는 있지만 지금은 농약을 칠 시기가 아니란 말이에요. 농사일도 다 끝났고, 그런데도 혀를 길게 빼물고 죽은 벌이 있는 걸로 봐서는 반드시 농약 때문만에 혀를 빼물고 죽지는 않는다. 이거를 글쎄요, 뭐 정확한 원인은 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 정도 죽는 건 뭐 아무 문제도 안 돼요. 문제는 안 되는데, 지금 여기는 애벌레는 안 물어냈지만 여기도 지금 혀를 빼물고 죽은 벌이 그냥 한두 마리, 몇 마리 정도 보이고요. 나머지는 뭐 수명이 다해서 죽은 것도 있고, 어제 낮에 이제 소문 비행을 엄청나게 많이 하면서 너무 소문 비행을 많이 하니까 도봉이 발생해 가지고 도봉이 와서 좀 도봉이 이게 죽은 것도 있고, 도봉이 벌통 안으로 들어가서 내 벌한테 죽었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자연적으로 죽는 벌은 수명이 다해서 죽는 수도 있지만, 제가 며칠 전에 그 페트병 사양기를 잘못 써가지고 사양액이 벌통 내부로 흘렀어요. 그러면 그 벌통 내부로 흐른 사양액을 벌들이 쭉쭉쭉쭉 빨아서 벌집에 저장을 하는 수도 있지만 대부분 죽는다니까요. 배가 터지게 그걸 먹고, 그날 내가 올린 영상을 보세요. 벌은 내 생각입니다. 다른 건 이 설명할 수가 없어요. 벌이 사양액이 흐르면 벌이 죽는데 어느 정도로 죽느냐면은요, 약 구십 퍼센트가 죽어요. 이 벌의 구십 퍼센트가. 농약을 친 것도 아닌데 벌의 구십 퍼센트가 죽는다. 그걸 어떻게 설명을 해요? 그래서 내가 생각을 한 게, 벌은 이게 벌 한 마리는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군집을 위해서 이 벌은 이 군집을 이루어야 벌이고, 그러니까 벌 한 마리는 아무 의미가 없고 벌은 군집을 위해 존재하는 하나의 부품이다. 그래서 벌통 내부에 사양액이 흐르면은 군집을 지키기 위해서, 보호하기 위해서 그 사양액을 배가 터질 때까지 빨아먹고 그 자리에서 죽어버린다니까요. 그러니까 벌이 오십 퍼센트야 그냥 놔두면 전멸한다니까요. 사양액이, 저는 이제 벌도, 벌통을 많이 늘려보려고 올해 자동사양, 자동급수를 일 년 내내 계속 했거든요. 이 자동사양기가 참 고장이 잘 나요. 그래서 사양기가 고장이 나서 사양액이 막 줄줄줄 흐른 것을 모르고 놔뒀지. 여기서 이 칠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제이 양봉장에 제가 자주 못 가보니까 그게 한 이, 삼 일 계속 흐른 거예요. 아이, 벌통 안에 죽은 벌이, 그러니까 손으로는 쓸어 다 너무 많이 죽어서 약 구십 퍼센트가 죽었으니, 그게 오 번 벌통입니다. 오 번이 어디 있냐? 오 번. 오 번이 이게 오 번이거든요.
하나, 둘, 셋. 요게 오 번입니다. 요게 제이 양봉장에서 철수한 벌통인데요. 구십 퍼센트가 죽었어요. 요거는 말벌 잡으려고 끈끈이를 했는데 말벌은 한 마리도 안 잡히고 파리가, 여기가 파리가 굉장히 많아요. 시골이라 지금은 가축을 안 그리지만 근처에 축사가 있어요. 그래서 파리가 내가 말 때 온몸에 파리가 시커멓게 달려불어 가지고 엄청 괴로운데 아주 파리 전멸됐습니다. 이거 양봉장에 이거 꼭 놔야 돼요. 말벌은 안 잡히지만 파리하고 그 다음에 소비소충 나방이 잘 잡힌다고 얘기했어요. 지금 요게 시월 일일 분봉군, 요것도 시월 일일 분봉군인데 세력이 아주 좋습니다. 요건 계산까지 올라갔는데 오늘 보니까 여기 지금 애벌레 유충을 많이 끄잡아냈는데요. 유충을 끄잡아낸 거는 이해가 되지만, 그러니까 벌이 아직 미처 안 된, 거의 다 돼가는 벌을 끄잡아낸 건 내가 볼 때 이게 이제 봉판을 개상으로 올리고 단상에 공소비를 넣어 주었거든요. 그 공소비에 이 벌이 아직 태어나지 못한 벌이 몇 개 있었어요. 그걸 끄잡아낸 것 같은데 정확한 것은 낮에 이제 온도가 올라가면은 내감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굉장히 많이 나왔잖아요. 유충, 유충이 아니라 그러니까 완전히 아직 성숙되지 않은 미성숙 벌이 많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 지금 벌이 많이 죽었는데 요런 건 몰라도 이 벌통은 이따가 꼭 내감을 해가지고 저녁 때쯤 이 상황이 있으면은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